안녕하세요, 이너그린입니다. 저번에 아쿠아포닉스의 기본 원리와 장단점을 소개했는데요. 이번에는 좀 더 세부적으로 아쿠아포닉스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이번에는 아쿠아포닉스 심화편 첫 번째 영상으로 아쿠아포닉스의 양액을 만드는 핵심 과정인 바이오 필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필터란 액체나 기체 속의 이물질을 걸러내는 장치로 알고 있습니다. 정수기나 공기청정기가 그 대표적인 예이죠. 이 필터에는 정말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그중 오늘 우리가 알아볼 바이오 필터는 다른 필터처럼 물리적으로 오염물질을 걸러내는 것이 아닌 이름 그대로 살아있는 미생물이나 효소를 이용하여 정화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정확하게 어떤 원리인지 자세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바이오 필터는 미생물이 오염물질을 정화하는 원리입니다. 따라서 미생물이 번식해야 합니다. 미생물이 번식하여 생물막을 형성하려면 먼저 미생물이 서식할 표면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담체라고 불리는 미생물의 집을 만들어 인위적으로 미생물이 번식할 수 있도록 환경을 구축합니다. 세라믹 볼이나 코코네트, 스펀지 등의 표면적이 넓은 다공성 담체는 미생물이 번식하기 쉬운 환경이 됩니다. 요즘은 가격이 저렴한 플라스틱을 표면적이 넓은 구조로 만들어서 담체로 사용하는 추세입니다. 담체가 준비되면 미생물을 담체 표면에 접종하거나 특정 미생물의 증식을 유도합니다. 물론 제품으로 구매하면 이미 담체에 균이 있는 상태입니다. 담체에 미생물이 증식하여 생물막이 형성되면 미생물들은 자신의 임무를 수행합니다. 특정 미생물이 어떤 물질을 다른 물질로 환원 혹은 산화시키는 것이죠. 이 방법을 이용하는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아쿠아포닉스입니다. 아쿠아포닉스는 바이오 필터와 너무 잘 맞는 수경재배법입니다. 그 이유는 보통 바이오 필터를 사용하는 곳에서는 어떤 물질을 제거하여 환원되거나 산화된 물질은 거의 쓸데가 없으므로 버리게 됩니다. 폐수 처리장에서는 바이오 필터를 통해 암모니아가 물과 질소로 변하는데 사실상 재사용을 하지 않는 것들이죠. 하지만 아쿠아포닉스는 물고기의 배설물에서 생성된 암모니아가 질산균에 의해 질산염으로 산화합니다. 질산염은 식물이 먹는 질소비료 성분이 되기 때문에 정말 뭐 하나 버릴 공정이 없는 재순환 과정이 계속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쿠아포닉스와 바이오 필터는 이론상으로는 서로 거의 완벽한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바이오 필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담체를 고릅니다. 이건 플라스틱 담체인데요. 가성비가 좋아서 요즘은 거의 플라스틱 담체를 사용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소규모 어항에서 페트병에 바이오 필터 담체를 넣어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라믹 볼의 경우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바이오 필터처럼 마구 섞지는 않습니다. 세라믹 볼도 아주 효과적인 바이오 필터입니다. 대규모 양식장이나 아쿠아포닉스 전문 농가에서는 바이오 필터 탱크를 따로 만들고 이렇게 대규모로 정화를 합니다. 이곳은 양식장인데요. 정화된 물이 물고기 수조로 다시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이오 필터는 수질 정화뿐만 아니라 공기 정화에도 많이 이용됩니다. 축사의 악취나 폐수 처리장의 악취 등을 제거하며 휘발성 유기화합물을 제거하는 데도 뛰어납니다. 앞으로도 바이오 필터는 정말 다양한 용도로 쓰일 것입니다. 아쿠아포닉스를 시작으로 축사와 스마트팜의 융합, 폐수 처리장과 스마트팜이 융합된 기술들도 나오리라 생각해봅니다. 다음번에도 미래농업과 관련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